이거 아니면 죽을 거야. 일단 1번이 자신감이고 2번이 자신감이고 세 번째가 자신감인 것 같아. 무대를 올라가기 전에 음이 나가면 어떡하지? 막 이런 정말 그런 생각들보다 아, 오늘 저기 있는 사람들 다 내가 놀라게 해야지. 이렇게 저는 항상 다짐을 했거든요. 나도 음정도 나가고 음도 틀리고 화음도 못 맞추고 막 이랬는데 그냥 그거 하나는 진짜 확실했어요. 난 이걸 할 거야. 블랙핑크가 사실 우리가 노래를 다 4명이 완벽하게 해서 뭐 춤을 잘 춰서 이게 아니었던 것 같아. 나는 정확하게 기억나는 거 우리 넷 다 이거 아니면 죽을 거야. 진짜 이 정도로 열심히 했어요. 진짜. 뭐 다른 거 보이지도 않았어.